그거 말하면 안 돼.
어, 사이는 지금도 좋아요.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요.
학원이나 인강을 통해
저의 자기주도 학습 시간을
수업 시간에 잘 집중을 해서 그 이미지랑 말로 이렇게 머릿속에 배우시잖아요.
딱 정해서 외웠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한 번 다시 해야 돼요.
일주일이 있으면 평일은 보통 학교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고요. 주말은 학원을 갔었는데 제가 지금 생각해 봤을 때 학원을 모든 과목을 가기보다는 자기가 부족한 과목, 과목이나 그리고 사실 수학은 꼭 학원이나 인강을 통해서 확실히 배웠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수학은 개념을 잘못 잡으면은 돌이킬 수 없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 고등학교 때 친구들 질문을 받아주는 경우가 많았는데 되게 기, 기초 개념이 잘못 잡혀있다 보니까 아무리 설명을 해도 돌이킬 수 없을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보면은 보통 개념을 혼자 문제집을 보고 공부했거나 이럴 경우가 많아서 제가 생각하기에 수학은 처음 개념만큼은 저는 끝까지 다녔지만 학원이나 인강을 통해 확실히 잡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저는 학교에서 모든 것을 다 끝내고 가자 약간 이런 마인드였어요. 그래야지 집에 가서 편히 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집에서는 공부를 잘 안 했기 때문에 아빠는 음, 근데 다행히 아빠가 집에서 공부를 하라고 스트레스를 주지 않으시, 않고 저의 그런 공부 패턴을 믿어주셨기 때문에 할 수 있었는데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 스타일이 두 개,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친구는 하루에 막 한 과목씩만 파요. 근데 저는 그날 배운 과목은 그날 무조건 한 번씩 다 복습하는 스타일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공부 계획을 짤 때도 저는 이렇게 주기를 가지고 사이클을 가진 공부 계획을 했었는데 그 이유가 일단 한 가지를 오랫동안 집중 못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재미가 없, 재미가 없더라고요. 한 가지를 너무 오래 하면. 그래서 이거 하다가 이제 좀 질릴 때쯤 다른 과목하고 이게 저한테 더 맞기도 했었고 그날 배운 거는 그날 복습하는 게 기억에 더 오래 남고 또 음, 주기를 가지고 공부를 하면은 사람이 어쩔 수 없이 아무리 공부를 다 까먹게 되잖아요. 근데 주기를 가지면은 그 기억을 하는 양이 점점 늘어나더라고요.
아, 저는 무조건 자습으로만 공부를 했어요. 중학교 때도 학원 한 번 다닌 적 없었고, 그리고 고등학교 와서도 이제 뭔가 공부량도 많아지고 배우는 내용도 조금 어려워져서 약간 내가 학원 다녀야 되지 않나라는 약간 의문이 들기도 했지만, 그래도 맨날 야간 자율학습 고일 때부터 꾸준히 나가면서 그것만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부족한 부분이 다들 생길 거예요. 왜냐면 중학교 때 수준까지는 아무리 어려워봤자 그래도 내 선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었는데 고등학교 올라오고 나면은 어 이건 진짜 도저히 나 혼자서는 모르겠다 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럴 때 선생님을 굉장히 많이 활용했어요. 쉬는 시간 되면은 바로 그냥 수업 끝나자마자 선생님한테 달려가서 저는 질문을 많이 활용해서 자습을 했던 것 같아요. 화요일에 영어 과목이 들었으면은 아 내가 월요일까지 그 전에 했던 일주일 거 복습을 해서 선생님한테 질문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게 체계적으로 질문하는 습관을 들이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이 그렇게 말하겠지만 수업 시간에 정말 집중해서 듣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수업이라는 게 일단 하루 중에 가장 많은 시간을 차지하기도 하고 또 이게 지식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검증된 현재까지 가장 효율적이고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업 시간에 잘 집중을 해서 선생님이 하는 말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많이 썼던 방법들은 스스로 직접 설명을 해보는 게 정말 중요하고 좋다고 생각을 하고 추천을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어떤 거에 대해서 정말 완벽하게 이해하고 잘 알 수, 알고 있다는 거는 설명을 하면은 그걸 통해서 완벽하게 증명이 되고 검증이 되는 거고, 또 그거를 설명을 하기 위해서 생각하고 노력하고 선생님이 하는 설명들을 따라해 보고 하면서 결국에 내 실력이 이렇게 향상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책을 펴놓고 이렇게 앞에 듣는 사람이 없어도 이제 혼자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계속 말을 하면서 이걸 내가 내 말로 정말 풀어낼 수 있을 정도로까지 하는 거를 되게 많이 했고 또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것도 아버지가 많이 추천을 해주신 건데, 사실 인강 올라오는 선생님들은 좀 학원가에서 되게 유명하고 그 잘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비록 집은 시골에 있어서 뭐 그런 학원을 다니거나 하지 못하지만 그런 선생님들 강의를 이렇게 온라인으로 보면서 좀 좋은 강의들 들으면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게 굉장히 좋았고, 먹는 걸로 치면 학교 수업은 약간 밥 같은 존재죠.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고 중요한데, 또 그거는 다양한 학생들을 한 곳에 모인 교실에 있는 여러 명 학생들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정말 나한테 꼭 맞는 게 좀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인강에 보면은 여러 가지 커리큘럼들이 많이 있어서 다양한 학생들을 위한 강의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무작정 다 따라하는 거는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지만 나한테 꼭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잘 골라서 들으면은 정말 큰 실력 향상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효과를 많이 봤었고요.
친구들이 학원 다니거나 인터넷 강의 들으면 불안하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저도 어, 그렇게 해야 되나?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어떤 과목은 인강을 들어서 그 도움을 받았던 것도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내가 인강에만 조금 의존하면은 내가 혼자 공부할 시간이 되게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모르겠다는 부분만 인강에 몇 강, 한 강 정도 본다든지로 활용을 했고, 기본은 저의 자기주도 학습 시간을 거의 하루에 적어도 네 시간은 확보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는 솔직히 엄마가 지니한테 신경 쓴 거는 밥 해준 거. 자습할 때에 왜 얘도 인강 듣고 싶어 했잖아요. 사실은 학생보다도 주위에 듣는 게 있어가지고 엄마가 더 힘들었어, 그거는. 주위에서 그런 걸 제일 많이 들었어요. 인강이라도 들어야 된다. 아니면 차라리 학원을 못 보내면 과외를 시켜야 된다. 그거 해봤는데 공부는 아까 얘기했죠. 늦어도 자기가 본인이 해야 돼요. 아무리 좋은 선생하고 좋은 인강해도 기초는 진짜로 본인이 해야 돼. 공부는 남이 하는 거 아니야. 내가 하는 거야. 이거를 엄마가 엄마든 아빠든 중학교 때까지만 잡아주면 일, 이 학년까지만 잡아주면 그 다음부터는 가요. 왜 물이 그러잖아요. 길만 보이면 그대로 따라간다고? 딱 그래요. 그러니까 너무 좁아하지 마세요, 부모님. 내 자식 믿어요. <laughs> 자기 자식 믿으면 돼요.
고등학교 때 공부하면서 가장 괴롭힌 방법이
특별히 뭐 완전히 뭐 많이 들어보고 뭐 발소리도 안 난다, 티비도 뭐 하는데 그렇게 해본 적은 거의 없던 것 같고, 그 문제집 이렇게 프린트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은 정말 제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집에는 전부 에이포 프린터만 있지 비포 프린터가 없거든요. 특히 에이쓰리는 없습니다. 아주 학교에서 보내고 뭐 하면은 회사에서 비포나 에이쓰리 프린트를 되게 많이 해왔는데,
그래서 이렇게 부르면 안 될 수도 있지만 사실 아빠가 약간 고등학교 때 제 비서 역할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저는 학교에서 공부를 막 열심히 하고 왔는데 열심히 하고 왔으니까 집에 오면 쉬고 싶잖아요. 그래서 제가 집에 와서 티비를 보고 싶은데 만약 그때 아빠가 너 집에 오자마자 티비를 봐? 공부해 이랬으면은 저 아마 공부 그냥 때려치고 <laughs> 지금 서울대학교도 못 갔을 것 같은데 아빠가 말은 이렇게 해도 그래 너 공부 열심히 하고 왔으니까 봐라 그러면서 리모컨 주시고 또 뭐 먹고 싶다 그러면은 막 제가 막 일, 특히 막 토스트가 있는데 저는 그 토스트에 무슨 고구마 무스를 또 추가해야 돼요. 약간 이런 사소한 거 다 잘 안 챙겨주실 때도 잘 못 챙길 수도 있는데 또 이렇게 짜증을 내면서 또 다 챙겨서 준비를 해놓으세요. 그러면은 전 딱 공부를 끝나고 사실 고등학교 때 뭐 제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어, 뭐 갑자기 바다를 갈 수도 없고 그런데 그런 먹는 거나 뭐 재밌는 예능을 잠깐 본다거나 이런 걸로 스트레스를 푸는데 그럴 때 아빠가 막 짜증을 내거나 막지 않고 그냥 츤데레처럼 챙겨줬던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간섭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속으로는 고삼이고 뭔데 티비 보는데 얼마나 열불 안 나겠습니까? 근데 진짜로 공부는 본인이 하고 해, 해, 하면은 진짜로 그냥 믿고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랬구죠.
그 되게 이제 시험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는 이제 그 평균을 내가지고 이제 얼마 받고 싶다 하고, 뭐 자그마한 돈이지만 그리고 어떤 과목이든 백 점 맞으면 무조건 보너스로 만 원을 주겠다는 그렇게 했었거든요. 백 점이라는 걸 맞아보고 나면은 그 기분이 틀리거든요.
아이의 성향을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승부사 기질이 있고, 왜냐면 저희 집이 삼남매예요. 어렸을 때부터 경쟁을 하면서 살 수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기는 걸 좋아하고, 또 특히 오빠는 두 살 차이여서 오빠랑도 어렸을 때부터 학습지, 학습지로 막 대결하고 이랬기 때문에 어, 제, 저는 뭘 했을 때 딱 보상을 주는 게 저를 더 동기 유발시키는 요인이었던 것 같아요.
컴퓨터로 엑셀 파일로 표를 만들어가지고 한 달 계획표를 프린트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공부해야 될 거를 다 적었는데 어떤 식으로 계획을 세웠냐면 내가 한 달 동안에 시험 범위 양을 한 번만 볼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볼 양을 정하는 거예요. 나는 뭐 국어책은 다섯 번 이상 보겠다. 아니면 수학 문제 이거는 세 번 이상 문제를 풀겠다. 그러면 내가 한 달 동안에 총 몇 쪽을 봐야 되고 몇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게 계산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게 되면 하루의 공부 계획을 안 지킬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획을 세울 때 체계적으로 한 달 계획표를 먼저 세우고 나서 그 다음에 아, 내가 하루에 얼마, 얼마만큼의 양을 공부해야겠다가 딱 잡히면 다시 하루 계획표를 세부적으로 작성해서 이런 식으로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워야 이게 실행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건 맞네. 볼펜을 색, 색상별로 쫙 써놨는데 이거는 본문, 또 자기가 이게 본문에 답이 있잖아요. 이 답만 쓰는 게 아니고 이 답에서 자기가 또 포인트를 뽑아서 여기다가 다른 색으로 요거를 잘했어요. 고등학교 때 그게 생겼나 봐요. 그래서 지금도 노트를 버린다면 난리예요. 그 노트를 무슨 뭐 다루듯이.
저는 그 교과서를 공책에 그대로 옮겼어요. 선생님 판서까지. 그래서 내가 그걸 정리하면서 아, 선생님이 여기서 이런 얘기를 했었지를 한 번 더 수업 내용을 되새길 수가 있고, 그냥 교과서에 필기 잘 돼 있다고 그것만 훑어보지 말고 이걸 내가 정말 이해했는지 알아보기 위해선 한 번 더 정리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어쩔 수 없이 이건 당연한 것 같아요. 저는 어, 내신 시험 한 삼 주, 이 주 전부터를 시험 기간으로 정하고 공부를 했는데, 제가 또 약간 애, 몸이 애늙은이어가지고 오랫동안 공부를 하면은 막 목이랑 어깨랑 이런 허리가 아파요. 그러면 그럴 때마다 아빠가 아빠 아빠 이러면은 아빠가 와가지고 주물러주고 이- 이렇게 싫은 척 하는데 또 다 해주세요. <laughs> 그, 그걸 하면 이렇게 다시 이렇게 혈액순환이 돼서 다시 공부하고, 저 자면 아빠도 자고, 근데 아빠도 먼저 잘 때 많긴 했는데, 네, 어쨌든 시험 기간에는 집에 가서도 공부를 열심히 했고, 특히 시험 기간에는 그런 공부법을 활용했는데 저희 집에 화이트보드가 있어요. 친구들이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기도 했었고, 근데 제가 물어보면서 답해주면서 많이 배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 공부 방법을 그러니까 가르쳐주면서 많이 는다는 거를 깨달아서 집에서도 그 방법을 사용하려 했는데, 화이트보드를 두고 그냥 학생들이 있다 생각하고 시험 기간에 이렇게 자기 내가 외우고 공부한 거를 책을 안 보고 칠판에 다시 써보면서 누구한테 가르쳐 주듯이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기억이 오래 남고, 특히 시험에 볼, 시험 볼 때 아, 이거 내가 내가 스스로 어, 이거 중요해 이러면서 했던 부분인데 이러면서 시험 풀었던 것 같아요.
진짜 요즘 애들 시키면 안 합니다. 그냥 본인이 알 수 있게 하고 좀, 근데 그 사실 공부를 재미로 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걸 재미라고 표현하는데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한 열 시쯤 데려오다가 차 안에서 좀 쉬엄쉬엄 재미있게 그랬거든요. 근데 하는 말이 공부가 쉬엄쉬엄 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할 때 하겠다고 그런 말을 해가지고 사실은 그때 되게 놀랐고 본인이 알아서 하게끔 하고 했기 때문에 전혀 어떤 그냥 뭐 터치 간섭을 안 하는 게 오히려 도와주는 길이다. 그러니까 저는 되게 방목형이거든요.
다행히 근데 아- 이런 가치관이 저랑 맞아서 약간 이런 부분에서 케미가 맞아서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간섭을 원하지 않았는데 아빠가 간섭, 아빠는 간섭을 하고 싶어하는 스타일이었다면은 아마 엄청 계속 부딪혔을 텐데, 다행히 저는 이런 방목형이 방목형이 매우 좋았기 때문에 의미 없는 응원보다는 그냥 묵묵히 뒤에서 도와주는 게, 그냥 서포터를 바- 조용히 묵묵히 뒤에서 서포터를 해주는 게 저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옆에서 나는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해야 되고 힘들 수밖에 없는데 옆에서 막 계속 그냥 응원만 했다면 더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냥 아빠는 조용히 제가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채워주셔서 좋았던 것 같아요.
보통 시험 기간이 되면은 이제 중학교 때는 뭐 일주일 전에 그냥 뭐 좀 봐도 잘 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고등학교 오니까 그 시간 동안 커버할 수 있는 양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 삼 주나 한 삼 주쯤 전, 사 주? 한 달쯤 전부터 좀 저는 달력을 따로 쓰진 않고 공책에 달력을 그려서 썼어요. 이미 있는 달력은 뭔가 꽉 짜여있는 거에 내가 거기에 끼워 맞추는 것 같아서 내 마음대로 달려 그린 다음에 아, 이거는 이만큼 언제까지 보고, 그래서 계획을 세워가지고 음, 하루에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이거 보고 해가지고 한 과목씩 그래서 일주일 동안 한번 보고 그 다음 주에 한번 더 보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 했습니다.
시험 기간에 아까 유준 학생이 말한 것처럼 밤늦게까지 같이 있어주시고 안마도 해주시고 이런 건 힘들지 않으셨어요?
거의 그때 되면 라면 끓여줘야 되고, 그 다음에 안마는 한 두 번 정도씩 하고, 제가 사실은 잘 못하는데
하다 보니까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하, 하다 보니까 아, 아, 아버지가 기술이 늘으셔가지고 이제 짧, 짧고 그렇게 딱 하면은 시원해지고 더 이제 힘이 나니까 저는 공부 열심히 하고.
그래서 계속.
솔직히 그 가가지고 두 번을 그냥 가가지고 좀 얘기를 하고 이렇게 막 해달라고 해가지고 했더니 목 이런 데를 갖다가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게
아빠, 아빠가 받아, 받아보고 왔어?
뼈 만지는 거 안 좋다고 내가 얘기한 적 많지. 그게 거기서 그 마사지 하시는 분이 모르는 한 사람이 뼈는 누르지 말라고 하고 이렇게 넓게 하라더라고요. 그래서 그 본인은 저 절대 잘 안 해줍니다.
과탐 중에서도 특히 생투 같은 것들은 정말 외울 게 많거든요. 정말 이렇게 큰 도움이 됐던 거는 이렇게 한 몇 번 읽어본 다음에는 이렇게 책을 덮고서 먼저 머릿속으로 목차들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 단원 뭐였고, 이 단원 제목 뭐였고, 삼 단원 제목 뭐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머릿속에 빈칸을 만들어 놓고서 그 속에 그 단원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이렇게 좀 채워나가면서 좀 머릿속 생각도 해보고 말도 해보면서 그것들을 이렇게 꺼내고 말로 해보고 하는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학습 이론에도 보면은 그 외울 때, 공부할 때 그 인출하는 게 되게 외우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읽고 한 다음에는 직접 뭐 자기 스타일에 맞게 저처럼 말로 해봐도 되고, 아니면은 그 빈 노트를 꺼내놓고서 거기에 자기 생각난 내용들을 쭉 써본다던가 하는 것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아, 한 번 다시 해도 돼요? <laughs> 에어컨 자뻑 가지고. <laughs>